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1월 29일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도 1번부터 16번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단품이고요. 택배비는 4,000원이 5만원 미만 구매 시에 택배비가 4,000원이 추가가 되고요. 오늘 아이들은 제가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입니다. 1번은 여기 있는 에오니움 품종입니다. 수입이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뿌리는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밑에 부분이 아주 잘 말려져 왔기 때문에 흙에 심어 놓으시면 뿌리는 금방 내릴 거고요. 자, 에오니움 대품 사이즈 레드 플럼이라는 아이입니다. 레드 플럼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35cm 나옵니다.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 잎이 지금 활짝 펴지 않았기 때문에 35cm 정도 나오고요. 뿌리가 활착이 되면 사이즈는 거의 40cm 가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은 아주 환하고 선명한 붉은빛에 가까운 색감과 또 약간의 노란빛이 섞여서 나오는 품종입니다. 레드 플럼이고요. 자, 레드 플럼 목대입니다. 자, 레드 플럼 대품 에오니움 이 아이 가격은 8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2번은 셀레네라는 아이입니다. 셀레네. 완전 왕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셀레네. 자, 상당히 큰 대품이에요. 엄청 무겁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 목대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보시면 요 밑으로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면 요 아이들이 정말 예쁘게 활짝 피게 되면 사이즈 상당히 큰 왕대품 사이즈의 에오니움 품종입니다. 색깔은 아주 노란빛이 레몬 색깔처럼 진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선명하게 붉은빛에 가까운 핑크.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 셀레네. 사이즈는 10, 20, 30, 40cm 가까이 되네요. 지금 현재 사이즈도 39cm 나옵니다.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39cm면요. 뿌리가 내렸을 때는 50cm 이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수형도 아주 예쁘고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2번 셀레네고요. 자, 네, 제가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지금 화분에 심은 아이보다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2번 아이가 사이즈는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심어주시면 예쁘게 크는 셀레네. 지금 현재 뿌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씩 할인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뿌리는 금방 내립니다. 그냥 흙에 심어주시면 뿌리는 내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 없는 아이들 이렇게 흙에 그냥 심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한 열흘 뒤에 물을 살짝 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서 한참 놔두시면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시면 뿌리는 금방 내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10만원, 셀레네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뿌리가 내려서 사이즈가 훨씬 더 크고 예뻐지게 되면 가격은 그 이상 나가는 사이즈의 상품입니다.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3번. 3번은 썬로즈입니다. 썬로즈. 잎장이 이렇게 쫙 벌어지듯이 자리를 물이 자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썬로즈. 자구 상당히 많습니다. 뿌리만 내리실 자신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뿌리가 없을 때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해두시면 정말 뿌리 내리기 전의 모습과는 완전 다른 모습으로 뿌리가 내리면 상당히 예뻐질 거라는 거 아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썬로즈의 사이즈는요, 28에서 29cm 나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구가 엄마 근처로 따닥따닥따닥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3번 썬로즈의 목대입니다. 가격은 요 아이는 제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4번 역시 셀레네. 셀레네고요. 요 아이 셀레네 아주 예쁩니다. 자, 보시면 뒤쪽으로 으아! 자, 머리 두수가 많고 무겁다 보니까 화분에서 좀 쏟아지네요. 이렇게 해서 수형 목대 상당히 좋고요.
자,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자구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가 30, 이 아이도 거의 35cm, 이 아이는 35cm 정도 나오고요. 보시면 이제 배송 수입이 들어오다 보면 오면서 이렇게 가지가 한두 개씩 떨어져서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래쪽이기 때문에 깊이 흙 속에 묻어두시면 키우시는 데는 별 문제 없으시고요. 자, 이 아이가 뒤쪽으로 목대가 하나가 부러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첫 번째 셀레나 보여드렸던 아이보다 조금 할인해서 드릴게요. 자, 4번 셀레네는 제가 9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 할인해서 90,000원 드리겠습니다. 4번입니다. 자, 5번입니다. 5번. 이 아이는 다크 오로라. 자, 색감 아주 오묘하죠? 얼굴은 입장이 아주 동글동글합니다. 자, 여기 위에서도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다크 오로라고요. 상당히 예쁩니다. 환상적인 색감을 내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35cm, 34, 33, 4cm 정도 되네요. 33, 4. 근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뿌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고요. 뿌리가 내리면 무조건 사이즈는 많이 큰 사이즈로 나온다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도 동글동글한 얼굴이 아주 예쁩니다. 자, 목대 보세요. 목대, 다크 오로라의 목대입니다. 자, 5번이고요. 다크 오로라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 75,000원 드리겠습니다. 75,000원입니다. 자, 6번입니다. 6번 핑크 레이디. 핑크 레이디. 전체적으로 얼굴이 다 큼직큼직하고요. 수형도 예쁘네요. 전체 사이즈가 30cm 나옵니다. 사이즈 아주 좋고 수형도 아주 예쁩니다. 자, 핑크 레이디 목대.
가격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자, 셀레네. 자, 7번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셀레네네요. 셀레네 보시면 자구 많이 나오죠? 자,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너무 예뻐요. 뿌리가 내려서 딱 붙여지면 정말 큰 대품 사이즈로 수형도 예쁘고 색깔도 예쁜 셀레네 에오니움이고요. 자, 사이즈 35cm, 35cm. 쟤는 위치에 따라 좀 다르게 나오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얼굴이 밑에까지 이렇게 커서 나왔기 때문에 줄자로 쟀다고 생각하시면 36, 7cm 나오는데 반듯하게 재다 보니까 사이즈가 아주 그 정도까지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30 한 3, 4, 4cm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자구도 아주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목대입니다. 7번 셀레네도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창 단품. 자, 어제 세트에 넣었던 품종이긴 한데요. 세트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한 단계 조금 좋은 아이들로 단품으로 지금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세트 안에 들어간 아이들, 고정 아이들 5품종도 거의 세트 가격과 맞먹는 가격이에요. 거기 이제 3개를 제가 서비스 차원에서 더 넣어드린 8개 5만원 세트였고요. 오늘 요 아이들은 단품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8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킹이죠. 자, 사이즈 색감. 자, 완전. 자, 보세요. 뒷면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자, 요 아이 15,000원. 자, 8, 9, 10 3개 블랙킹 가격 15,000원씩입니다. 자, 14cm 가까이 나옵니다. 13.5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8번이고요. 자, 9번입니다. 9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완전 끝에까지 색깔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너무 멋있는 블랙킹입니다. 9번 아이고요. 9번 아이 한 13cm가 조금 넘고요. 자, 그 다음 10번. 10번도 역시 색깔 아주 멋집니다.
정말 멋있는 블랙킹이고요. 뿌리는 내리기 쉽습니다. 요즘같이 아직까지는 최저 온도가 영하 10도 이상 되는 날이 며칠 더 있는데 이 추위만 지나면 내일까지 좀 춥고 풀린다고 하니까요. 13cm고요. 낮에 햇빛 잘 드는 곳에 그냥 마른 흙에 심어주시면 뿌리 쉽게 내립니다. 자, 8번, 9번, 10번. 자, 한번 모아놔 볼까요? 이렇게 얘네들은 15,000원씩 드려요. 15,000원도 가격 정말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 다음에 루카예요. 루카인데 이 아이들도 자구도 있고 사이즈도 좋고 이 아이들 뿌리 내리면 30,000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 아이들 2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11번. 11번이고요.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색감이 실제 색감 자, 너무 예쁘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자구 2개. 자, 자연군생, 자, 3두 군생으로 키우실 수 있습니다. 11번이고요. 자, 사이즈 13cm 나옵니다. 뿌리 내리면 또 사이즈는 더 좀 커지겠죠? 12번. 12번도 한번 보세요. 자, 이거 같은 이름이라도 얼굴 생김새가 조금씩 달라요. 자, 이렇게 잎장이 아주 두툼하고요. 오, 얘는 3개. 얘 자구가 많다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자구들 때문에 눌려 있어요. 근데 자구들이 커서 옆으로 삐져나오기 시작하면 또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좀씩 내리기 시작을 했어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흙에 저희가 살짝 올려놨거든요. 흙에 올려놓은 지 3일째 되는 날이었는데 오늘까지가 3일째인데요. 뿌리가 조금 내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거름 흙을 많이 해서 위쪽에 뿌리가 부드럽게 잘 내릴 수 있도록 위쪽으로 거름을 좀 많이 깔아주시면 뿌리는 잘 내립니다. 13cm 나오고요. 이 아이도. 자, 13번. 13번 이 아이도 예쁩니다. 다 예뻐요. 이게 느낌은 조금씩 다른데 통통하고 이 아이도 자구가 2개가 달렸습니다. 아, 하나가 더 옆에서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자, 이렇게 해서 루카 크게 키울수록 더 통통해지고 두툼한 잎장으로 크는 그런 품종이고요. 요 아이는 12.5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느낌이 세 개가 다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여러 개 다른 느낌의 아이들로 여러 개 사서 또 키우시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세 개고요. 20,000원씩 루카입니다. 자, 다크 플럼입니다. 다크 플럼. 자, 먼저 14번.
다크 플럼은요, 10,000원씩 드릴게요. 요 아이도 제가 뿌리 내려서 사이즈 좀 더 크면 가격이 조금 지금보다는 오를 수는 있는데 현재 뿌리가 없는 상태이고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입장수가 좀 있기 때문에 사이즈 좋습니다. 14번이고요. 11cm 나옵니다. 자, 그리고 15번. 15번 다크 플럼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는 10.5cm. 자, 16번. 16번이고요. 사이즈 요 아이도 10.5cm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레드 플럼은 10,000원씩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8, 9, 10번 블랙킹 15,000원씩이고요. 11, 12, 13번 루카 20,000원씩입니다. 14, 15, 16 다크 플럼, 다크 플럼 요 아이들 10,000원씩. 이 세 품종 하나씩 하나씩 3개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은요, 총 금액이 35,000원, 45,000원이죠. 무료 배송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낱개로 세 품종 사시면 제가 배송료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은 1번부터 16번까지였고요. 가격이 비싸면 또 비싼 그만한 이유가 있고요. 또 같은 품종이라도 조금 저렴할 때는 또 사이즈가 조금 작거나 또 뭐 그만한 또 가격이 저렴한 이유가 있다는 점 아시고 보시면 좋고요. 오늘 올린 아이들 제가 포장 조금 신경 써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문자 주시고요. 1번부터 16번 번호 지정하셔서 문자로 주문 주시면 내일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창 단품으로 구매하시게 되면 제 배송료가 4,000원이 추가가 되고요. 그 세 종류 하나씩 종류별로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 배송으로 5만 원이 안 되지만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비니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